대한민국! 이천이 년 월드컵 축구 열기는 태양보다 뜨거웠습니다. 예선 일 차전 폴란드를 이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월드컵 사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이겼습니다. 예선 이 차 미국에 뒤지던 경기를 후반전에 일 대 일 극적으로 비겼습니다. 예선 삼 차 포르투갈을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십육 강 진출하는 소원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히딩크 감독은 I am still hungry. 나는 여전히 배가 고프다 라는 말로 국민들의 가슴을 더욱 승리애로 설레게 했습니다. 그리고 기적처럼 이탈리아와 연장전에서 골든골로 승리하여 팔 강에 진출하였습니다. 끝이 아니었습니다. 백이십 분 두 시간 혈투 끝에 스페인을 승부차기로 이기고 사 강에 올랐습니다. 여차하면 우승도 할 기세였습니다. 대한민국의 하늘과 땅, 산천초목이 함께 감격했습니다. 길거리마다 골목마다 노래가 흘러 넘쳤습니다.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오 오래 오래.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사실이 자랑스러웠습니다. 국가적 자존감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 십육 강 진출 실패. 그러자 자존심이 상한 국민들이 선수들을 비난했습니다. 철벽 수문장 거미손으로 인기몰이를 하던 사 강 신화의 주인공 이운재 골키퍼를 돼지같이 살만 쪘다고 돼운재로 부르기도 했습니다. 전 복싱 세계 챔피언 유명우 선수 삼십육 전 삼십육 승. 그러나 서른일곱 경기 만에 일본의 이오카 히루키에게 처음으로 졌습니다. 강하지도 않은 상대에게 졌어. 챔피언 오래 하고 돈 많이 벌더니 일본 가서 팔아먹고 왔어. 하필 일본 놈한테 지냐?
자존심이 상한 국민들의 비난이 여름날 소나기처럼 쏟아졌습니다. 세상은 그런 겁니다. 지는 게 죄입니다. 세상은 끝없이 이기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프로야구 우승하면 끝나나요? 다음 해에도 또 우승해야 합니다. 프로야구 감독들은 성적에 따라 팬들의 혀끝에서 천당과 지옥을 매일같이 오갑니다. 팬들은 스타와 자신을 동일시하고 그 스타가 부족한 모습을 보이면 자신의 자존심이 상했다고 여기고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기적을 일으키는 승리자 예수님께는 호산나 만세 만세 만만세 박수를 치다가 십자가에서 피 흘리며 패배자로 죽어가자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너 자신이나 살려보아라. 하느님의 아들 좋아하시네. 십자가에서 죽어가는 패배자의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존심에 상처를 준 것입니다. 자존심은 비교와 경쟁의 승리에서 생겨납니다. 자존심은 승리를 먹고 자랍니다. 승리하면 자존심이 오르고 패배하면 자존심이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자존심은 파도처럼 울렁입니다. 비교하고 경쟁시키는 사회에서 승리와 패배가 반복되고 박수와 비난이 오르락 내리락 하니 세상살이가 피곤한 것입니다. 연인 사이, 부부 사이에도 자존심이 문제가 되어 서로를 피곤하게 합니다. 그러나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세상살이가 피곤하지 않습니다. 자존감은 비교와 경쟁 그리고 승리에서 생기는 자존심과 다릅니다. 자존심은 남과 비교해서 내가 낫다 싶으면 생기는 프라이드이고, 자존감은 자신 안에서 생겨나는 자기 존중감, self-esteem, self-respect입니다. 자기 못난 점까지 안아줍니다. 이 자존감은 어디에서 생깁니까? 사랑받은 체험에서 생겨납니다. 못난 모습 그대로 존중받았던 체험에서 생겨납니다. 한두 번이 아닌 끝없는 사랑과 용서 체험에서 자존감의 나무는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립니다.
끝없는 사랑과 용서는 세상에선 체험되지 않습니다. 비교, 경쟁의 세상살이에서 자존감은 없습니다. 세상엔 오직 제 잘난 자존심만 있을 뿐입니다. 자존감은 오직 하느님과의 관계에서만 체험됩니다. 십자가 죽음의 예수를 버리고 도망갔던 제자들을 진정 부활시킨 것은 와서 아침을 먹어라 하는 예수님의 용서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제자들 가슴 안에서 셀프로 솟아나는 샘물이 되었습니다. 연인의 편지를 읽고 또 읽으며 사랑과 그리움을 간직했던 기억은 가슴마다 한 자락씩 들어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에 대한 하느님의 사랑 고백서이자 연애 편지입니다. 성경 말씀은 세상의 자존심에 상처받은 영혼들을 감싸주는 붕대가 됩니다. 자존심에 상처받은 이들은 성경 말씀을 들으며 자존감을 지켜야 합니다. 바닷가 파도가 잠시도 쉬지 않듯 자존감을 파괴하려는 파도가 끊임없기에 우리들의 성경 읽기도 끝이 없어야 합니다. 창문을 열면 바람이 들어오듯 길을 나서면 비교의 바람이 불고, 그렇게 비교될 때마다 자존심의 상처를 받는 저는 성경 구절을 떠올리며 저 자신을 치유하면서 그 힘으로 저처럼 자존심에 상처받은 이들을 품어주려 노력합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내 사람이다. 내가 너를 구원하였으니 두려워하지 마라. 네가 물 한가운데를 지난다 해도 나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나는 주 너의 하느님, 너의 구원자이다. 내 눈에 너는 보배다. 너는 내 사랑이다. 너의 어머니가 너를 잊을지라도 나는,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자들아 모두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하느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로다. 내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코로나로 인해 성당에 가지 못하는 분들은 자존감을 지켜주는 하느님의 말씀에서 힘을 얻어야 합니다. 자기에게 힘을 주는 성경 구절을 세 가지 찾고 외워봅시다. 높아지는 자존감에 행복해질 것입니다. 아기가 엄마 아빠 품 안에 있듯 사람도 하느님 품 안에 있음을 깨우치자는 도리도리 깍꿍이라는 노래를 만촌 삼동성당 성가대의 목소리로 들려드립니다.
도리도리 도리도리 깎고 어머니 아기에게 어른다 내가 내 엄마라고 알겠니 도리 깎고 오늘도 내일도 어른다 엄마 소리 할 때까지 도리도리 도리 깎고 아버지 아기에게 어른다 내가 내 아빠라고 알겠니 도리 깎고 오늘도 내일도 어른다 아빠 소리 할 때까지 도리도리 도리 깎고 하느님이 사람에게 어른다 너는 내 것이라고 알겠니 도리 깎고 오늘도 내일도 어른다 아멘 소리 할 때까지 도리도리 도리 깎고 하느님이 사람에게 어른다 너는 내 것이라고 알겠니 도리 깎고 오늘도 내일도 어른다 내가 너를 지킨다고 도리도리 도리 깎고.